모든 것 괴로움, 두려움은 내가 만든 것 즉 허상이다. 고통은 없다. 없는 것을 만들어서 괴롭다. 그런데 스스로 만든 것을 모른다. 불행한 마음은 현재성, 유연성, 초연성이 결여되어 있는 것. 현재성 결여는 지금 현재의 경험이 과거나 미래에 묶여 있는 것. 유연성 결여는 고정되고 경직된 시각이나 태도, 행동 등을 고집하는 것. 결국 무상을 모르는 것을 의미한다. 초연성 결여는 자신의 경험을 자기 존재 자체와 동일시함으로써 당면한 사건에 따라 존재 자체가 위협받는다고 느끼고 생각하는 것. 좀 더 포괄적으로는 무아의 개념과 연결될 수 있다. 반면 행복한 마음은 현재에 깨어있고 어떤 문제에 있어서도 긍정적인 태도로 유연하게 대처하고 초연한 태도로 어디에도 머물지 않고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는 것이다. 우리 안에는 외부에서 일어나는 일을 조용히 바라보는 자가 있습니다. 밖의 일은 수시로 변해도 바라보는 자의 의식은 그 일에 상관없이 그저 온전히 현재에 있습니다. 삶의 고통의 원인은 내 안에 바라보는 자를 잊고 외부의 사건과 대상에 마음을 빼앗긴 채 따라가기 때문입니다.